여의도 더현대 빨간색 구조물, 지나가다 한 번쯤은 눈에 담아 보셨을 겁니다. 혹시 그 색을 다른 색으로 바꿔보면 어떨까요? 베이지나 그레이로 바꾼다면 과연 같은 매력을 느낄 수 있을까요? 이처럼 건축에서 색은 단순한 장식이 아닙니다. 사람의 감정을 움직이고 도시의 정체성을 만들며 시대와 문화를 반영하는 또 하나의 언어입니다. 천구백이십 년대 유럽 건축가 르꼬르비지에는 외관의 색을 단순한 배경이 아니라 형태와 구조를 강조하는 도구로 사용했습니다. 같은 시기 독일의 바우하우스에서는 색을 과학과 심리까지 고려해서 다뤘습니다. 원색과 단색의 조합을 통해 기능과 형태를 더욱 돋보이게 했죠. 이처럼 건축의 색은 단순히 예쁘게 꾸미는 차원을 넘어 재료와 공간, 사람의 경험까지 고려한 계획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오늘날 건축 색채의 시작이었습니다. 건축은 형태와 공간으로만 말하지 않습니다. 색으로도 우리에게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지금 내가 있는 공간의 색이 어떤 것을 강조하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